네, 이번에는 K리그 경기를 미리 만나보는 내 멋대로 프리뷰 함께 할 텐데요. 먼저 지난주 두 분의 예측 결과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K리그클래식 33라운드로 진행됐던 예측 결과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팀의 4경기 예측 가운데 두 분 모두 전북 수원전 결과 하나를 맞히는 데 그쳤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두 분의 <laughs> 예상이 빗나간 경기 모두 아슬아슬했던 경기인 거는 맞는데 제가 좀 나무라기가 애매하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정말 긍정적으로 포장을 하자면, 축구 몰라요.
네.
네. 아무도 몰라.
뭐예요?
<laughs> 네, 그만큼 치열했던 경기가 펼쳐졌다라고 긍정적으로 포장합시다.
포장을.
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성남 울산 경기를 제가 성남승, 송영주 의원이 무승부를 했는데 울산이 이겼어요.
아, 근데 네. 네.
그리고 서울 부산을 제가 서울승, 둘 다 서울승이죠.
괜히 왜 짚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다 틀렸는데.
<laughs> 제가 도와드릴까요?
<laughs>
인천 전남 경기를 제가 전남승, 송영주 의원이 인천승을 했는데 이게 또 무승부로 끝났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정말 축구 몰라요.
예.
네.
아, 참.
<laughs>
아, 근데 이제는 두 번 연속은 안 되는 거 아시죠? 지난 경기는 좀 아슬아슬한 상황이 많았다고 치고 이번 경기는 열심히 준비했을 거라고 또 한 번 믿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프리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 경기부터 확인해 보시죠.
I got your letter and the poetry you sent me, postmarked in December of last year. I really hope you're doing better. All your friends close by your side.
상위 스플릿 막차에 탑승한 울산과 리그 우승의 희망을 놓지 않고 있는 수원이 대결을 펼치는데요. 예측 결과에서는 김현회, 송영주 두 분 모두 수원의 승리를 점쳤습니다. 아무래도 동기부여 측면에서는 수원이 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네, 울산 같은 경우는 이제 남은 힘을 다 쓴 것 같아요, 지난 라운드에.
네. 그러니까 울산이 바라는 스토리는
네.
서울이 3위를 차지하고 울산이 4위를 차지한 다음에 서울이 FA컵 우승하기를 바라는 거죠.
<laughs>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울산으로서는 어려울 것 같고 수원은 뭐 사실은 아직은 우승 가능성이 남아있어요. 전북이 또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울산은 김신욱 선수가 부상을 당한 이후에 활용할 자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난 성남전에서는 정말 그 수비수죠.
네.
박동혁 선수를 공격수를 기용을 하면서 플레이를 할 만큼 지금 자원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다만 박동혁 선수가 그 경기에서는 거의 MVP였죠.
<laughs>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게 아마 한 번은 통할 수 있더라도 그게 좀 전공법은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다양한 선수들이 공격할 수 있는 수원이 그래도 훨씬 더 유리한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울산 같은 경우는 이용 선수가 부상이 꽤 심각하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이제 남은 경기도 뛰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아시안컵에도 비상이 걸렸다고요.
네.
그러니까 예, 이용 선수가 지난번 경기에서 부상을 당하면서 이제 하성민 선수가 교체 투입이 됐거든요.
네.
그런데 좀 경험이 아직 좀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남은 5경기에서도 이제 쉽지 않을 것 같고, 대표팀 역시 이용 선수가 오른쪽은 어느 정도 이제 붙박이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이용 선수의 부상 이후에 뭐 임창우 선수를 한번 뽑아보자 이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네. 네. 네.
임창우 선수가 아직 대표팀 경험이 없고 좀 어린 나이기 때문에 대표팀으로서도 굉장히 좀 큰 타격을 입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laughs> 이분이 맨날 뭐 이렇게 준비를 맨날 해왔어요.
네.
그런데 어저께 좀 과음을 했다고 준비를 안 해왔더라고요.
그죠, 그죠.
할 말이 지금 완전 지금 없는 걸 뚝 떨어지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말을 더 하려다가 좀 짧게 가자.
네.
김현미 기자가, 김현회 기자가 그래서 제가 짧게 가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한마디 덧붙이자면은 사실상 이용 선수 입장에서는 올 시즌 끝나게 되고 아시안컵까지 못 나게 되면 이대로 군대 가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용 선수 입장에서도 좀 빨리 쾌유했으면 좋겠고 울산이 사실 수비가 문제거든요.
네.
이런 상태에서 측면까지 무너지게 된다면은 더욱더 울산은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용 선수 많은 팬들이 부상을 걱정하고 있는 만큼 빨리 훌훌 털어버리고 그라운드로 빨리 복귀하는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예측 경기 만나보시죠.
Is this how it was intended? The sunrise over smokestacks in the Midwest. The beauty of this abandoned factory.
시즌 초반 절대 부진을 겪었지만 어느덧 4위까지 치고 올라온 서울입니다. 서울과 맞상대할 팀은 바로 조기 우승을 노리는 최강 전북인데요. 두 팀의 맞대결. 김 기자는 서울의 승리를, 송유현은 무승부를 예상했습니다. 경기 예상 좀 이번에 어려웠죠? 근데 보니까 두 분 약간 서울 쪽에 좀 더 무게 중심을 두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전북이 올 시즌에 11개 팀을 상대로 해서 10팀한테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네.
근데 유일하게 승리를 거두지 못한 팀이 바로 서울이에요.
네.
서울과 올 시즌 3번 만났는데 이제 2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한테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좀 그런 좀 팀의 상생 관계를 따져봤을 때 역시 서울이 좀 유리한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또 안방에서 또 서울이 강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면을 봤을 때 서울이 승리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저는 이런 측면으로 생각해봤어요. 그러니까 전북이 지난 수원 경기에서 무승부라든가 패배를 했다면 좀 더 긴장한 상태에서 스플릿 라운드에 들어올 텐데 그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거의 우승 확정 분위기거든요.
네. 네.
근데 서울 입장에서는 지금 탄력을 받으면서 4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3위 자리를 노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서울이 홈에서 분명히 힘을 발휘할 것이다. 그런데 전북의 전력 자체를 봤을 때는 확실히 이제 득점원이 다양하니까 이동국이 부상이라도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서울을 상대로 힘을 발휘할 것 같고요.
네. 네. 네.
전체적인 면을 봤을 때 역시 무승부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다양한 선수들이 이제 뭐 공격에 가담하고 있지만 이동국 선수가 골을 못 넣더라도 이동국 선수의 존재 유무에 좀 무게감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동국 선수가 그냥 다른 수비수들을 좀 달고 다니면 또 이제 그 다른 선수가 골을 넣을 수 있는 좋은 환경이 펼쳐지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좀 서울이 안방에서 좀 더 잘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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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만약에 뭐 전북이 승리를 하고 또 수원이 패배를 하게 된다면 전북의 조기 우승이 확정이 거의 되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전북 팬 입장에서는 서울 홈 구장에서 우승을 하는 것보다 이제 자신들의 홈 구장에서 승리를 하는 거를 더 원할 텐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근데 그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전주성에서 우승하기를 원하는 팬들도 있겠지만은 사실 서울에서 우승하는 것도 바랄 수도 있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은 어떻게 본다면 올 시즌 내내 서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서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적진에서 우승의 기쁨을 나누고자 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뭐 일부러 늦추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사실 한 경기 한 경기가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야, 이거 과거에 이제 서울이 우승할 때 그 경기에 이제 들러리가 전북이 됐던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전북 팬들로서는 좀 가슴 아픈 기억이기 때문에 일단 뭐 원정이건 홈이건 빨리 우승을 확정짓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리그에서 지금 그렇게 배려를 했어요.
네.
뭐 원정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될 경우에 그 다음 홈 경기에 홈에서 뭐 우승 세레머니를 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전북 같은 경우에는 서울 원정, 그다음에 제주 원정을 떠나게 되는데 여기서 우승을 확정짓더라도 이제 다가올 이제 포항과의 그 다음 홈 경기에서 우승 세레머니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당장 여기서 우승을 확정짓는다고 이 선수들의 그런 좀 기쁨이 뭐 덜한 뭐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내 멋대로 프리뷰 이번에는 하위 스플릿 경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떤 경기인지 지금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Take off the gloves. We fell in love by the side of the road. This desert will break you down, the veins you cut. Your smoking tongue is the end of us all. But you only care about fame and fortune, watching others tortured, casting your reflection, grocery store perfection.
This is the last time, sent to the front line with dirty boots on the ground. You said I'll make this all mine. You seem so sweet at the start, but the start's
상위 스플릿 꿈이 무산된 전남과 기세가 오른 성남이 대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FA컵 결승 진출로 자신감이 붙은 성남. 과연 전남을 상대로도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김 기자는 무승부를, 송희연은 성남의 승리를 예상했네요. 네, 전남과 성남의 경기, 어느 팀이 승리가 더 절실할까요?
성남이죠.
네.
성남.
네, 저는 성남의 승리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사실상 성남의 승리를 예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가 방송하고 있는 바로 옆에 까치가 들어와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바로 성남의 승리를 예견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laughs>
그리고 전남이 사실은 아쉽게 하이 스플릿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 여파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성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울산도 할 만큼 다 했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전남도 이제 할 만큼 했습니다.
네.
왜냐면 전남은 남은 경기를 모두 이제 져도 잔류가 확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집중력이 좀 떨어질 것 같고 하석주 감독 스스로도 내년 시즌을 좀 대비하면서 지금까지 기용하지 않았던 선수를 좀 기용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그리고 반대로 지금 성남은 김동섭 선수가 최근 들어서 이제 김학범 감독 부임 이후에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거든요.
네, 네.
우리가 진짜 올 시즌 초반부터 내내 이야기를 했습니다. 항상 성남 이야기가 나오면 김동섭이 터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 들어서 살아나는 모습을 보면서 그래도 이번에도 좀 한 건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근데 저는 김동성 선수 득점하는 장면 볼 때마다 동료 선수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정선호 선수의 중거리 슈팅이 몸에 맞고 들어가면서 김동성 선수 골로 기록이 되고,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도 이제 크로스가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김동성 선수가 발만 갖다 대기면 됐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또 골을 기록했는데 일단 김동성 선수가 골을 기록하고 있는 건 성남에게는 희소식이에요.
네.
다만 이제 성남으로서는 김동섭 선수 외에 다른 자원들이 좀 골을 터뜨릴 수 있을 것이냐라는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그래서 뭐 전남보다는 조금 유리한 면이 있지만 원정이라는 면과 좀 그런 면을 봤을 때는 저는 이기긴 힘들고 한 무승부 정도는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성남이 이제 지난 경기를 보면서 이제 세 골씩 서로 이제 주고받다가 막판에 지고 말았는데 이렇게 집중력을 끝까지 끌고 나가지 못한다라는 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고, 예.
근데 지난 경기의 집중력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주중에 FA컵 준결승전을 치렀는데 그게 승부차기까지 치렀기 때문에 후반전에 체력적인 문제를 드러낼 수밖에 없었거든요.
체력적인 부담. 네. 네, 네.
그러니까 체력적인 문제가 있으면 집중력이 저하되는 건 당연히 따라오는 문제입니다.
네.
근데 이번 주는 일주일 휴식을 취하고 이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뭐 집중력 부분은 나름대로 힘을 발휘할 것 같고, 김학범 감독이 워낙에 조련을 잘하는 감독이니까요.
네, 네. 네. 명장 감독님이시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좋은 모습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느 팀이든 간에 동기부여와 이 집중력을 끝까지 끌고 나간다면 결국 승리를 쟁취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두 팀의 경기 결과 다가오는 주말에 꼭 확인하시고요. 네, 내멋대로 프리뷰 오늘의 마지막 경기를 만나보겠습니다.
I never will forget those nights. I wonder if it was a dream. Remember how you made me crazy? Remember how I made you scream? Now I don't understand what happened to
강등권에서 멀어지기는 했지만 아직은 안심할 수 없는 인천. 정규 라운드 막판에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경남. 치열한 잔류 경쟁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김 기자, 송희연 모두 인천의 승리를 선택했네요. 네, 최근에 안방 불패를 이어가고 있는 인천에게 더 후한 점수를 주셨군요.
네, 인천이 지난 경기를 보면은 진성욱 선수도 골을 기록했고, 이제 문상현 선수도 골을 넣었고, 이보 선수의 플레이도 좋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인천의 그런 경기력을 본다면 상위권 팀을 상대로도 그렇게 쉽게 무너질 만한 경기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경남 정도는 좀 어렵지 않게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진성욱 선수 인터뷰하러 인천 갔다 왔잖아요.
네네.
근데 인천 분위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진성욱 선수 인터뷰할 때 제가 그랬거든요.
요즘 좋죠. 예.
황금 축구화를 만난 선수들은 그 다음 경기에서 뭔가 터진다. 근데 드디어 또 골을 넣었어요. 그리고 인천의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인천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근데 다만 인천은 이제 지난 전남전에서 유현 골키퍼가 좀 보이지 않는 실수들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좀
네.
네.
제대로 볼을 처리하지 못하면서 이제 실점의 빌미를 제공한 장면들이 있었는데, 제가 김봉균 감독이라면 이쯤에서 한번 다시 권정혁 선수를 좀 기용을 하면서 좀 긴장감을 줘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아, 아.
저는 이럴 때일수록 유현 골키퍼를 믿어줘야 되지 않을까. 다이어트에 성공하면서 선방하기 시작한 유현 골키퍼 끝까지 믿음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나 다이어트 좀 하세요.
네, 그러려고요.
예.
점점 더 살이 찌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아닙니다. 점점 찌지는 않고 있는데 줄지가 않고 있어요.
예.
슬픕니다.
술 좀 끊으시고요.
네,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세요. 지금 방송 중에 동정을 해?
다이어트 좀 하시고요.
네.
예.
예.
좀 경남 얘기를 해볼게요. 스토야노비치 선수, 용병 선수인데 영입을 할 때만 해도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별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잖아요. 이번 좀 강등권에서 구세주의 역할을 좀 톡톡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제 지난 제주전에서 좀 센스 있는 골을 넣었죠. 이제
네.
네.
뒷발로 골을 넣는 모습이 있었는데 본인 스스로 이제 좀 위기감을 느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왜냐면 제가 1년 내내 이 황금축구화를 하면서 준비를 잘 안 해오다가 요새 들어서 이제 방송 전에 준비를 좀 하거든요. 왜냐, 방송이 끝날 때가 다가오니까 내년 시즌을 대비해서 제가 준비를 하는 모습이 있는데, 스토야노비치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요렇게 가면은 경남에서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심정으로 좀 집중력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스토야노비치는 마지막 순간에 집중력을 발휘해도 떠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아, 그래요?
이거는 뭐 김현회 기자의 미래와 거의 유사하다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예.
네.
스토야노비치가 사실 부상과 부진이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에딘도 못하고 있어요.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시즌 막판에서는 제 힘을 발휘할 것이냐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그렇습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진 않아요.
<laughs> 왜 나한테 하는 소리 같지 이게?
네, 스토야노비치도 득점포를 갑자기 마구 발휘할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여기는 송영주 위원은 약간 에벨톤 같은 느낌이죠.
왜요?
초반에 반짝하더니 그 다음부터 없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무리한 슛을 계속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죠.
예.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술 좀 끊으시고요.
네.
예. 근데 진짜 이 하위 스플릿에 남은 팀들, 특히 잔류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 팀들에게는 지금부터 한 경기 한 경기가 무척 결승전 같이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뛸 우리 선수들에게 뜨거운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내 멋대로 프리뷰 최종 예측 결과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황금축구화 K리그클래식 34라운드 최종 예측 결과입니다. 먼저 울산과 수원의 경기는 수원의 승리로 일치된 의견이 나왔습니다. 서울과 전북전은 김 기자 서울의 승리, 송 의원은 무승부를 선택했고요. 전남 성남전에서는 김 기자 무승부, 송 의원은 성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천 경남전에서 두 전문가 모두 인천의 승리를 예상했네요.